쇼케이스의 하이라이트죠. 타이틀곡 True Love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.
네.
처음 딱 듣고 이거 내 곡이다 딱 느낌이 왔나요?
처음에 들었을 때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이거 타이틀이다라기보다 이거는 좀 많이 들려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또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. 처음 딱 들었을 때도. 네.
이 티저 공개했을 때 반응이 폭발적이었거든요.
네. <laughs> 네. 네.
그러니까 그 프리뷰에서도 짧게 공개가 됐었지만 True Love 그동안 발표한 성규 씨의 타이틀곡들만 놓고 이제 비교해 봤을 때 좀 분위기가 달라졌어요.
네. 네.
뭐랄까 좀 말랑말랑해졌다고 해야 될까요?
네.
좀 달콤해졌다고 해야 될까요? 본인도 느껴지나요?
이제 노래의 분위기 자체가 조금 강하거나 뭐 이렇다기보다는 좀 진솔하게 얘기를 하는 분위기여서 저도 조금 <laughs> 말랑말랑하게? <laughs> 뭐 좀 부드럽게? 이렇게.
성규 씨는 어느 쪽에 좀 더 가까워요? 좀 강한 쪽에 가까워요? 좀 이런 말랑말랑한 쪽에 가까워요?
저는 그렇게 말랑말랑하진 않은 것 같아요, 사실.
<laughs> 그래요?
평소 성격도 좀 급하고 되게 다혈질이기도 하고 해서.
시원시원하고.
네네네네. 그래서 좀 사실 실제 성격은 그런데 말랑말랑해지는 때가 있죠.
있죠.
있죠. 누구나 있지 않을까요?
저도 한참 그랬던 것 같아요. 옛날에. 지금 잘 기억은 안 나는데.
<laughs> 그렇죠. 그런 때가 있죠.
<laughs> 그걸 또 기억해냈다가 그만큼 이제 음악적으로는 이렇게 예 성숙해졌다라고 보면 될 텐데 이 True Love 이런 곡이다 한 줄로 딱 얘기를 한다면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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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rue Love는 좋은 곡이다. <laughs> 좋은 곡이다. 좋은 곡이죠.
이게 교과서적인
좋은 곡이다. <laughs> 뭐라고 해야 될까요?
어떤 분들이 들으면 좋은 곡입니까? True Love는?
누군가를 마음에 두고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
그쵸.
하지만 전하지 못했는데,
어떻게 전달을 해야 될지.
예, 조심스럽게 이제, 전달을 해야겠다. 한번 내 마음을 표현해 볼까? <laughs> 이런 사람들이 들으면 좋지 않을까요?
맞아. 왜냐면 요즘은 뭐든 좀 빠르잖아요.
네, 맞아요.
아날로그적인 감성이 점점 사라지고 너무 디지털적으로 빠르니까 약간 이런 아날로그 감성을 지닌 설레임을 간직한 사람들이 들으면 좋겠다.
맞아요. 네. 맞아요. 조금 이렇게 설레이면서, 예. 네.